오늘은 금융회사빌딩 시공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칠만표 슈퍼방수파워를 이용해 이십사 층 현장의 타일 바닥면 전체 구배를 맞출 예정입니다. 왜 방수파워를 이용하여 구배를 맞출까요? 바로 우수한 강도와 접착력 때문입니다. 실험을 통해 확인해볼까요? 철판 두 개를 준비한 뒤 한쪽에는 방수파워와 몰탈과 물을 배합하여 섞어 굳히고 한쪽은 일반적으로 몰탈과 물을 배합한 후 틀에 넣어 굳혔습니다. 굳힌 후에 보면 방수파워는 철판에도 잘 달라붙어 뒤집어도 떨어지지 않는 반면 일반적인 몰탈의 경우 뒤집으면 금방 떨어져 깨집니다. 강도를 비교해보려고 하는데요. 저희는 이 작게 만든 모형 위를 자동차로 지나가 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작은 시편 위에 자동차가 올라가면 깨지겠죠? 하중을 비교해보기 위해 앞뒤로 차가 지나가 봤습니다. 바퀴를 회전시켜 시편을 짓이겨보기도 했습니다. 몰탈의 경우 미숫가루처럼 부서지는 반면 방수파워를 배합한 시편의 경우 멀쩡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두 시편의 차이는 단 하나입니다. 방수파워를 넣었느냐 안 넣었느냐. 방수파워만 넣었는데 이렇게 강도가 높아지다니 정말 놀랍습니다. 이제 바탕 조정이 필요한 곳에는 슈퍼방수파워를 혼합해 고강도 바탕면을 만들어 보세요. 시공 방법입니다. 큰 통에 방수파워 십사 킬로그램를 넣은 후 물을 방수파워와 같은 양으로 십사 킬로그램를 넣어주세요. 몰탈은 두 포를 넣어주시고 교반기를 이용하여 잘 섞어주세요. 바닥면에 방수파워를 부은 뒤 레이기를 이용하여 바탕면을 조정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간편하게 방수파워만 넣어서 초강력 바탕 조정제를 만들어보세요.
방수의 모든 것. 방수는 칠만표다.